자, 요번에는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복부 체지방률 때문에 걱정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복부에 있는 복부 체지방률을 줄이려면 유산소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배에 힘이 들어가고 하체 근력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동작을 5가지를 이어봤는데요. 오른발 왼발 8번씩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은 간단한 거니까요. 5가지 동작을 8번 반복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깍지를 껴서 오른발하고 왼쪽 팔꿈치, 왼발하고 오른쪽 팔꿈치 교대로 해서 복부하고 다리를 자극시킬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허리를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아래 복부 체지방률을 줄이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 동작이 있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자, 허리와 복부에 힘을 주어서 자, 이렇게 요거를 toe, 네, 자, toe touch라고 합니다. 자, 내가 발등, 발을 터치를 안 해도 괜찮아요. 다리 올리고 허리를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하는 동작을 하면 되고요. 자, 세 번째 동작은 다리를 어깨 넓이 2배 정도 넓게 이렇게 열어서 상체를 뒤로 하고, 자, 역시 마찬가지 toe touch. 자, toe touch 하면서 어때요? 자, 지금 배에다 힘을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면서 허리를 틀면서 옆구리를 움직이게 되죠. 자, 요 동작이 네, 세 번째 동작이고요. 자, 네 번째 동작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이 상태에서 하나 올리고 요번에는 둘. 자, 요번에 팔을 한번 위로 올려볼까요? 자, 팔꿈치와 터치하면서, 네, 팔꿈치 터치, toe touch. 팔꿈치 터치, toe touch. 자, 지금 하는 동작이 네 번째 복부 지방률을 떨어뜨리는 운동. 자, 뱃살과 옆구리살 제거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무릎을 들어 올리는데 두 번씩. 그렇죠. 자, 두 번씩, 두 번씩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이렇게 5가지 동작으로 우리의 복부 지방률을 낮출 수 있는 유산소 운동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동작과 동작 사이에 우리가 간단하게 숨을 고를 수 있는 동작을 한번 집어넣어 봤어요. 자, 숨 들여 마시고 숨 내쉬면서 허리를 이렇게 틀어주세요. 다시 숨 들여 마시면서 숨 내쉬면서 허리를 이렇게 틀어주세요. 자, 동작과 동작 사이에 이 동작을 넣어서 호흡을 좀 편안하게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배운 5가지 동작을 한 4분 정도 되는 음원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다리를 편안하게 열어서 깍지를 끼고, 자, 오른발과 왼손 팔꿈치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8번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허리를 틀어서 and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숨쉬기 들어갈게요. 다시 숨 쉬고, 자, 두 번째 하나, 자, 8번 toe touch, 셋, 많이 안 올려도 돼요. 세 번째, 좋아요. 네 번째, 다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다섯, 허리를 틀어주고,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숨쉬기 들어가 볼게요. 숨 들여 마시고 허리 틀어주고, 다시 숨 들여 마시고, 어깨, 자, 넓이 2배로 다리를 열어서, 자, 고개 안 들어도 됩니다. 멀리 앞에 보세요. 자, 넷, 자, 다섯, 멀리 앞에 보고, 여섯, toe touch, 일곱, 허리를 틀면서, 여덟, 자, 숨쉬기 한번 가볼까요? 숨 들여 마시고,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자, 네 번째 동작. 하나, 터치. 좋아요. 반대, 터치. 자, 셋, 터치. 좋아요. 한 동작에 8번씩 하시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 여덟. 자, 우리 숨쉬기 한번 해볼까요? 숨 들여 마시고, 자, 허리 틀어주시고, 숨 들여 마시고, 마지막 동작, 더블. 하나. 자, 배하고 허벅지 힘주고, 둘, 셋. 좋습니다. 숨 쉬면서, 넷. 자, 조금만 옆모습 볼까요? 다섯. 오케이. 여섯. 넷. 자, 일곱. 두 번씩, 여덟. 네, 좋습니다. 숨쉬기로 연결해 볼까요? 다시 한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 하복근하고 옆에 있는 옆구리 측복근하고 같이 계속 지금 여러분들 한 4분가량 같이 움직였습니다. 지금 저는 벌써 땀이 나고 운동 효과를 느끼고 있는데요. 이 동작을 집에서 실천하시면 복부 지방률이 떨어질 것 같아요. 자, 지금 요게 하는 게 서서 하는 게 좀 힘드시면 동일한 동작을 의자에서 앉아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효과 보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